단테리움.
안녕하십니까 형님.
나 지금 슬픈 소식이 있어.
그러니까요.
나 지금 이쪽에서 계속 멍 때리고 있었거든. 너무 슬퍼가지고.
네네.
왜냐하면 내가 우리 구독자분들, 우리 단테 구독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. 뭐냐면 내가 2만 마리를 만들겠다고 내자 초광폭, 광폭 아닙니다. 초광폭이에요.
네.
내자 초광폭에 6마리 키우고 있었어요. 너무 상태가 좋았죠. 세 쌍. 근데 두 달이 됐는데 애가 새끼를 안 까네? 그래서 우리 단테한테 아니 어떻게 고자를 주냐. 내가 막 뭐라고 잔소리를 쳤어요. 그러나 엊그저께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새끼 두 마리가 저 밑에 히터 사이에 숨어 있는 걸 발견합니다.
네네. 그죠.
와, 이런 기적이. 그래가지고 이 녀석들이 다 잡아먹었구나. 그래서 두 마리를 기적적으로다가 제가 구출해서 밑에 있는 45큐브에다가 넣었죠.
네.
얜 살았어요.
네.
그래놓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지. 얘들이 새끼를 낳고 지들이 잡아먹으니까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격리하지? 생각하다가 단테리움 오기 하루 전에 그거를 내가 참지 못하고
네. 어제죠?
어제 이 소쿨에다가 넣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띄워가지고 얘들을 다 가둬놨지.
네.
아침에 출근했는데 순놈이 다 죽었어.
<laughs>
근데 더 충격적인 건 암놈은 살았는데 암놈도 지금 다 죽어가요.
네.
새끼 두 마리 살리려다가 나머지 다 죽이게 생겼어, 성어를. 아니 난 이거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물고기한테는 안 깨끗했나 봐요.
그러니까요, 형님은 요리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또 뭐가 담겨 있을지 모르는데 이게 저희는 이제 락스 소독을 다 하고 하니까 형님 잘못이에요.
물고기를 키우시는 많은 분들 함부로 수조에다가 뭘 넣으면 안 됩니다.
아, 그죠, 그죠.
저처럼 이렇게 함부로 넣었다가 소중한 생명을 죽일 수가 있어요. 여튼 뭐 저도 크게 배웠고 이제는 또 안 그래야죠.
그러니까요. 예.
뭐 참 잘한다 싶었어 내가.
<laughs>
잘한다 싶었어. 결국 사고 내잖아.
네. 아니야, 어떻게 보면은 좋은 경험이죠, 뭐. 예. 지금 두 달의 결과물.
자, 두 마리. <laughs> 귀여워. 한 달에 한 마리씩 나왔습니다. 네.
<laughs> 아, 진짜. 뭐 얘네들이 잘 커야겠죠, 뭐.
잘 커야 되겠지. 잘 클 수 있을 거야.
네. 그래서 뭐, 오, 야, 너무 너무 썰렁하다.
아니 그냥 여기는 생명체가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네. <laughs>
오늘부터 물 잡는다고 생각하면 돼요.
그러니까요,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했었는데.
네. 미안합니다, 여러분. 미안합니다. 제가 반드시 한 달 후에 목표는 30마리 증폭. 30마리 증폭 시키고 두 달 후에 50마리 증폭하고 세 달 후에 100마리.
네.
짜라라라 짜잔!
<laughs>
자, 뇌자 초광폭 되겠습니다, 여러분.
네.
여기에다가 뭔가 정글을 넣고 싶었어요.
정글이요?
뭔가 어떤 그런 나이아가라 폭포 같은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쪽으로다가 쫙 하고 한번.
나이아가라 폭포는 저희가 전해드린 거랑 좀
제가 좀 아는 게 없어가지고, 예.
<laughs>
그래서 제가 100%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쉬팜과 단테리움한테 맡겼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본인 두 분이 아무래도 이 물생활에 완전 초, 초, 초 선배이기 때문에 선배가 알아서 끌어주는 대로 후배는 따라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한번 꾸며달라 이렇게 말씀드려놨으니까 저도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. 이 안에 또 물이 채워진다니, 생각만 해도 황홀하구나.
<laughs> 뭐 앉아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, 선생님?
아, 허리가 고장 나가지고요.
<laughs> 자, 저희가 이제 준비해 온 거는 요 돌이 뭐죠, 선생님?
청룡석이요.
청룡석. 청룡석을 저희가 한 50kg 정도를 갖고 왔어요. 그죠?
청룡석, 그다음에 황금사,
아, 황금사.
그리고
그리고
모스돌.
모스볼.
모스돌로 약간 이제 이끼 표현을 좀 할 거고요.
예. 대충 어떤 레이아웃이 나올지 뭐 짐작이 가시겠죠?
좀 약간 산을 좀 표현해 볼까 하거든요.
돌산.
돌산입니다.
예.
돌산. 돌산인데 뭐 작품이 어떻게 나올지는 일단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리고
오우, 힘이 좋아가지고. 네. <laughs> 왜 뜯지도 않으셨어요?
아, 예.
자, 이제 청룡석을 이용해서 대충 모양을 한번 잡아보는 작업이죠.
그래도 사장님, 형님, 제가 이 촬영 좀 잠깐.
형님, 게임 소리.
소리만.
고구마 하나 드시죠.
고구마 한 사람.
고구마 먹고.
이게 20리터당 한 캡이거든요.
20리터당 이거 한 캔?
예.
20리터당 이거 한 캔?
예. 그러니까 15번.
그러면은 뭐야? 이 에코크린 다시 보내줘야 되겠는데 이거 다 썼는데.
<laughs>
박테리아는 이거 냄새 안 맡을래.
오, 좋습니다.
다 넣었는데 이거?
구상하는데 한 30분 걸렸고 작업하는 거 한 1시간 정도 걸렸어요.
그렇죠. 예, 오래 걸려.
오래 안 걸렸어.
지금 먹느라 5끼를 먹어갖고.
그래서
주는 대로 다 먹더라고.
예.
물 채우는 동안 또 맛있는 거 뭐 엄청 많이 먹었고요.
그러니까요.
내일이 기대되니까 빨리 난 집에 갈 거야.
아,
여과기가 열심히 열일 해가지고 이게 물이 또 쫙 이제 차분해지면은 구피 치어들 좀 많이 좀 집어넣을 거고, 치어 번식이 실패했어요. 그래서 몇 마리 없습니다. 안 보일 것 같아요. 일단 최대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나는 이거 구피항으로 갈 건데
네.
이게 좀 폭번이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해보려고요.
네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너무들 수고들 많으셨고요. 조만간 또 이제 완전히 세팅된 상태로 소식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브라보!
감사합니다.
다드리유.
<laughs>